엘든링 1.09 패치 리뷰는 이것으로 마무리합니다. 1.09 패치 타이틀을 딱 속담으로 말씀드리면 빛 좋은 게 살구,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입니다. 역대 최악이에요. 도저히 할 게 없네요. 역대급 개쓰레기 같은 패치임. 이 일을 꼬박 하나하나 빌드를 해가며 주요 데미갓을 잡고 테스트를 했으나 이게 올릴 만큼 비교가 가능한가? 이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무슨 말이냐면 상향 적은 것들은 거의 1에서 1.1로 상향 한 수준 같은 느낌이라 티도 안 납니다. 그냥 형식적으로 주기적으로 패치는 해야 하는데 딱히 할 게 없어서 빛 좋은 개살구 이런 개념이죠. 자, 그럼 패치 내용으로 하나하나 파헤쳐 보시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핑이 너무 높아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패치 내용은 체험을 안 하기 때문에 다 오프라인 적용 패치만 다룹니다. 이번 패치에서 딱 티나는 게 몇 가지 있는데 데미지 관련 업데이트입니다. 저기서 실제로 써보면 마력, 화염, 화염술, 벼락 변질은 체감이 미세하게 데미지 상승이 좀 와닿았습니다. 신성 변질도 데미갓에게 사용해보았는데 약했으나 이제 그래도 쓸만한 정도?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개세졌다가 아닙니다. 그냥 좀 와닿는다 정도입니다. 이 부분도 약간 와닿는 부분입니다. 예전보다 세진 거 맞습니다. 1.09에서 가장 티가 나는 상향입니다. 이 부분은 다른 무기들은 티가 1도 안 나는 수준이고 대곡검은 오히려 안 좋아졌다고 느꼈습니다. 대곡검 점프 강공시 거의 1.08에 비해 2배 이상 후드리김. 죄송합니다. 철퇴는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비교를 못해드림. 죄송합니다. 제가 대시평을 써보질 않아 비교를 못해드림. 이 부분은 뭐냐면 평타를 계속 갈기면 평타 연속기를 쓰는데 그 연속기 중 첫방 공격 속도를 상승시켰다는 건데 티가 안 남. 죄송합니다. 이 부분도 저는 양잡을 아예 쓰질 않아 가드 카운터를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. 비교를 못해드림. 저 밑에 빨간 박스 안에 번호들은 전부 다 티가 안 납니다. 1번. 평타 연속기 중 마지막 평타 공격 후 경직을 경감한 것 같은데 티 안 남. 이번 손톱 무기는 원래 붙어서 잘 쓰기만 하면 워낙 셌던 무기라 체감이 올 정도로 와 세졌다 라고 생각이 안 듬. 번호를 잘못 썼네요. 3, 4번 같은 내용입니다. 신성 무기 중 최하급이라 저렇게 해도 티가 안 남. 5번. 티가 안 남. 쌍날검의 탈리스만이 아무리 강해진다 해도 의수, 부패이건 못 따라감. 6번. 뭐가 짧아진 건지 티가 1도 안 남. 예전이랑 비슷함. 7번은 솔직히 모르겠음. 그럼 전투기술의 밸런스 조정 쪽을 보시죠. 명탈권 NPC, PC 대상이라 쓸 일이 없음. 솟아나는 신앙 저건 선딜을 짧게 해주는 게 아니고 공격 반경 안에 공격 범위를 촘촘하게 해줘야 씀.
이걸 상향시켰다고 쓰라고? 어. 넉백이 돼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? 코앞에서 써도 안 맞는데? 화염타액 저건 적의 문제가 아니고 연사속도가 문제임. 거의 하이마의 포탄급 연사속도인데 누가 저걸 씀. 세월아 네월아 연사속도 하이마의 포탄 안 쓰는 이유죠? 화염의 혀 저건 공격 후 구르기 가능할 때까지 시간 단축시키고 데미지 올리고 가드 강도 한 백은 돼야 씀. 말레니아 상대로 나름 화염이라 경직을 잘 먹이며 준수하게 딜하는 모습. 일단 딜이 존나 약함. 돌려차기 한 방에 스태미나 다 까지고 바로 맞아 죽는 모습. 신탁의 큰 거품 저건 선딜 줄여준 건 잘했다고 생각하나 문제는 저게 아님. 원거리 투사체인데 호밍이 더럽게 안됨. 이하 선딜 줄인 거 확실히 느껴짐. 근데 일단 봅시다. 방금 보심? 머리 위로 지나가는 거. 아내가 너무 가까이서 쏴봤나 봄. 멀리서 쏴봐야지. 웬일로 한 방 맞았네. 로또 살까? 역시는 역시나. 독사의 이빨 저건 인정. 전기 후 구르기 빨리 나가니 쓸만하더라. 미에로스의 절규 저게 애초에 선딜이 너무 길고 그냥 일반 무기 평타급 경직이라 저거 경직시켜서 뭐 할 건데? 라는 생각이 엄청 듬. 이 정도 경직이면 그냥 직검 대검 카타나 같은 일반 무기 평타 경직인데 그냥 평타 한 방 때리는 게 나을 듯. 뭐 물센 안격 끊을 정도로 강한 경직이면 몰라.
창 부르기 의식은 저 무기의 치명적이고 안 쓰는 단점은 선딜이 아니고 다단히트가 안 됐는데 심지어 약하다는 점임. 주위의 창은 수십 방 떨어지는데 맞는 건 고작 4, 5방. 그리고 심지어 데미지도 약하다. 선딜이 문제가 아니지. 흡혈 참격의 문제점은 선딜 후딜이 아니고 그냥 애초에 쓰기가 어렵다는 점임. 뭐 저렇게 버프 먹인 건 좋다만 저렇게 버프 먹여도 애초에 제대로 쓰기가 너무 어려운 무기라 쓰는 사람 손을 많이 타 업대 평가는 안함. 황금 부수기는 후딜 줄여준 건 좋은데 선딜도 좀 줄였으면. 저거 패치한 건 좋은거. 엎드려라는 전기 한번 누르면 1방, 한 번 더 누르면 2, 3방을 나가게 바꿔야 함. 데미지도 조금 올리고. 별 부르기는 패치 잘한 거 좋았습니다. 수레바퀴 회전도 어차피 이 전기는 영체 없이 사용하기 불가능한 전에라 영체 쓰고 쓰기에 엄청 좋아진 거. 아무튼 대충 1.09 패치를 직접 해보고 정말 해도 쓰잘데기 없는 것 같아서 대충 글로 표현해봤습니다. 제가 엘든링 1.06부터 했는데요. 1.06, 1.07 패치가 패치. 1.08부터 좀 상태가 이상해지더니 1.09 패치는 그냥 완전 망한 패치 같네요. 딱 빛 좋은 개살구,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것 없다 라는 말이 맞고 역대로 감당 안되게 튀어나온 수많은 버그들 그냥 1.08로 롤백하고 DLC나 내십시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저거 다 버그 픽스할 수 있나요? 저는 없는 것 같은데.